오늘 이 본문의 말씀 속에 이런 말씀합니다. 먼저 가서 해야 할 일에 대한 말씀을 들려주시고 있습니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 그 무엇보다도 먼저 할 일이 있다. 이걸 말씀합니다. 그거는 이런, 이런 말씀입니다. 화목하라는 겁니다. 화목하라. 모든 것보다도 우선적인 것은 어떤 사람이든지 화목하는 일에 대해서 빠뜨려서는 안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먼저, 기도하는 일보다도 먼저, 그리고 예배드리는 것보다도 먼저 해야 할 일이 화목이다. 그거예요. 우리는 때때로 주님을 생각한다고 하는 마음속에 우리는 서둘러서 뭔가를 하지만은 그런 순간 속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말을 놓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가 많아요. 서두르다가 보면은, 그리고 내 입장만 생각하다 보면은 나와 이웃 간에, 나와 형제 간에 뭔가가 조금 불편한 것을 만드는 것을 접어두고 이 일만 생각하는 일들이 우리에게는 쉴 새 없이 우리는 반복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걸 깊이 우리에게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화목 없는 예배, 화목 없는 기도, 화목 없는 제사, 아무 쓸데없다. 헛된 일일 뿐이다. 그거예요. 중요한 것은 먼저 하고 내 앞에 오라는 거죠. 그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초대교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불려지는 별칭이 있다면 형제라는 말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 믿었으니 형제여 그럽니다. 형제여 그리고 대합니다. 그렇게 형제라고 하는 이 말은 한 아버지 앞에 있는 두 자녀가 있다. 자, 한 아버지 앞에 자녀로서 그 형제는 서로 형제예요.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로부터 이어받은 형제가 되었어요.
그걸 놓쳐서는 안 된다. 이미 정해진 운명입니다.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받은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로서 그 어떤 형제를 대하든지 간에 그 형제의 마음에 불편함을 주어서는 안 된다. 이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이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 이어지는 말씀은 예수님이 사역하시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할 부분이 어떤 부분인가 하는 것을 말씀하는 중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밖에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밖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살든지 상관없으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에게 마음에는 잊어서는 안 될 일이 있다. 그걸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clears throat> 똑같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버지를 섬기고 있고 그 아버지의 말씀을 듣는 입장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한 형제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고 모두 서로 서로 만나는 사람은 형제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그 바탕 속에서 주님은 우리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속에 성경은 이렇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깨지는 것이 되겠느냐? 어떻게 하는 것이 형제의 화목이 깨지는 것이 되겠느냐? 세 가지로 말씀합니다. 한번 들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분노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분노하지 마라. 왜 분노하는 것 같습니까? 내 입장이 먼저니까. 내 입장을 먼저 말하다 보니까 그런 입장이 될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나, 나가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는데 이거는 욕입니다. 갑자기 상대를 대하다가 그런 입장이 대할 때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상대를, 상대방을 대할 때에 이렇게 말한다는 거지요. 미련한 놈이라고.
이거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함께 대하는 그 자녀는 존중히 여겨야 할 자들인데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그 순간에 나는 대단한 사람이 되고 저 사람은 아주 쳐버리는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그런 입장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쓸 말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지금 쓰는 말은 축복이어야 되는데 저주가 되면 안 되거든요. 하나님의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들을 때는 이겁니다. 너희는 누구를 만나든지 축복하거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누구를 너로부터 온 백성이 복받게 하기 위해서 너를 택하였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 나는 다른 사람을 축복할 수 있을지 몰라도 저주스러운 이야기는 하면 안 된다. 내 입에 내가 말하는 것 그 어떤 것이라도 상대방에 대하여, 이웃에 대하여, 형제에 대해서 마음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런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화를 낸다는 것은, 화를 내는 그 순간에는 내가 어떤 입장이 되느냐면 심판주가 되는 거예요. 이걸 잊어서는 안 돼요. 심판주가 됩니다. 내가 아버지를 대신하는 입장이 됩니다. 높은 위치에 있어서 이제는 화를 내는 입장이 되는 것은 바로 그거예요. 밑에 있는 사람에게, 그리고 내가 대단한 사람이니까 함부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절대로 상대방을 너 존중히 여기고 존경하는 사람에게 화내는 사람은 쉽지 않을 거예요. 다시 돌려 생각하면 내가 화내는, 화내는 그 순간에 내가 높은 자리에 있다고 스스로 드러내고 싶은 것, 그런 입장이다. 자, 높은 위치에 서서 화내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가.
주님이 바라보시고 계십니다. 주님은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교만한 자를 낮춘, 낮출 것이다. 낮추는 자를 높일 것이다. 이 말씀이 무엇이겠어요? 절대로 교만한 입장에 살서는, 살아서는 안 된다. 그걸 두고 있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는 나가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사실 이런 말이랍니다. 너는 구제불능할 자다. 너는 구제불능할 자다. 다시 말하면 영영 다시금 어떤 일을 회복해서 할 수 있는 사람이 못 된다라고 하는 엄청난 욕설이랍니다. 이거는 형제에 대한 인격의 살인이다. 죽이는 것이다. 그거예요. 우리는 무심코 때때로 우리나라에서는 쉽게 또 아무 생각 없이 욕해요. 욕할 때가 있어요. 자연, 그것도 꺼리낌 없이 자연스럽게 그럴 때가 있거든요. 왜 그럴까? 그것도 아직도 못 벗어나는 것은 몸에 배었어. 습관이 돼버렸어요. 대하면은 그냥 아주 무슨 즐겁게 무슨 말을 하는 것처럼 막 이래버려요. 제가 그걸 한두 번 본 게 아닙니다. 여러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절대로 욕해서는 안 된다. 또 하나는 미련한 놈이라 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축복을 지혜로, 지혜로 생각한답니다. 축복이라는 것을. 그런데 미련함이라는 것은 망할 자라고 하는 뜻이에요. 망할 자라고. 여러분, 하나님은 죽을 사람을 살리시는 게 하나님의 입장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 하늘 아버지로부터 영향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아버지처럼 다른 사람에게 축복하는 말을 해야 돼요. 살리는 사람의 입장이 돼요. 그런 입장이 되어야 되는데 그런 입장이 안 된다면 아버지의 뜻을 그르치는 사람이 되고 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그런 걸 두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의 그 상대방에 대해서, 형제에 대해서 명예의 살인죄를 범하는 입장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형제를 심판해 버릴 때에 오늘 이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들어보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이렇게 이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리라.
이렇게 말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리라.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고 신중하게 살아야 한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어요. 그걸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 하는 말씀이죠. 살인 행위니까, 사람을 죽이는 일이니까, 인격을 죽이고 명예를 죽이고 그 음, 운명을, 그 사람의 운명을 해치는 일이니까, 한마디로 사람을 죽이는 그 일이 너에게 주어진 것이 아닌데, 그런 입장이죠. 주님이 우리에게 묻는 건 그거지요. 왜 내가 그런 입장에 섰느냐, 그런 것을 묻고 있는 것이다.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제는 이렇게 해 놓으면 상대방의 마음에 괴로움이 있고 아픔이 있습니다. 이 상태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은 주님은 즐겁지 않습니다. 내가 남을 원망하는 것도 죄, 저기 죄지만은 원망을 든, 든, 듣게 하는 것도 죄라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으로부터 나에 대한 원망을 들을 수 있는 것이 있는가? 그거는 만들어서는 안 돼요. 그거는 있어서는 안 돼요. 그것이 왜 만들, 만들어지게 되는지, 왜 그것이 있게 되는 것인지 우리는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자, 그것은 우리에게 있어서는 안 되지요. 제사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받으실 제사가 되어야 되는데, 이런 심정을 두고 하늘 아버지 앞에 나와서 제사를 드린들, 제사를 드린들 그 제사를 아버지께서 받으시겠느냐, 이렇게 주님은 말씀합니다. 그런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들 그 기도를 하늘 아버지께서 들으시겠느냐. 그런 입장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일 저런 일을 했습니다 라고 선행에 대해서 말한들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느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 이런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과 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화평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중요한 것은 믿는다, 나는, 나는 예수 믿어, 그 말 가지고 통하지 않아요. 통하지 않아요. 나는 예수 믿어. 나는 어떤 직분이 있어. 안 통해요. 나는 수십 년 동안 교회를 빠진 일이 없어. 안 통해요. 주, 이 말씀은 실제적인 형제와의 삶을 두고 말씀합니다. 삶을 두고 말씀합니다. 다니엘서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을 두고 저울로 달아본다는 말씀이 있어요. 그 저울로 달아본다는 말은 나의 삶을 두고 주님은 달아보신다는 거예요. 그 다, 사, 저울에 달아봐서 미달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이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내가 아무리 소리친다 할든 주님은 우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주님을 만날 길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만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들었거든 주님의 말씀하시는 형제와의 관계가 얼마만큼 중요한가, 그거예요. 주님, 예수님은 이렇게까지 말씀합니다. 이렇게까지 상대방이 욕하느냐, 욕 먹어라. 상대방이 핍박하느냐, 핍박을 당해라. 상대방이 거짓 말을 하더느냐, 그냥 거짓 들으라. 무슨 말이에요? 상대방이 하는 거 그냥 당해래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당하는 것이 나아요. 화평을 위해서는. 상대방이 잘못한 것이 올 때에 내가 저 사람에 대해서 함께하면 깨져요. 화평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이 말씀을 하신 것은 그냥 당하라는 말씀은, 차라리 당해라는 말씀은 불화가 되지 않기 위해서 그 말씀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지 않았습니까? 십자가 지실 때에 로마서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 되었대요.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런데 이 에베소서 예수 저기 사도 바울은 뭐라 하냐면 이미 원수 돼서 이제는 하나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 될 수 있게 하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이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불화가 있어요. 불화가 된 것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은 십자가라는 거예요. 둘이를 하나로 묶는 것은 하나님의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십자가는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십자가 속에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생명의 길을 놓은 것은 화평케 하기 위한 십자가입니다. 죽으신 십자가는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화평을 위해서. 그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이것이 십자가 아닙니까? 왜? 내가 잘못 살아서, 내가 죄인이라서, 내가 형제와 잘못된 삶을 살았기 때문에 다시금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이걸 보라는 거죠. 로마서 오 장에는 이런 말씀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이것은 하나님의 화목해, 화목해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이렇게 전해주고 있어요. 다시, 다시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아버지를 따르려거든 아버지의 깊은 사랑을 생각해야 합니다. 아버지께서 하셨던 그 깊은 뜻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하고 싶어도 아니, 이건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까 서두를 필요 없어요. 멈춰야 돼요. 화목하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그 화목은 내가 살기, 내가 아버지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그것 때문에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없이 둘이 하나 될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걸 말씀합니다. 제사, 예배, 기도 다 중요하지만 오늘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다 중요하지만 이런 거 하기 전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
오기 전에 자기 자신이 형제와 형제 사이에 어떤 입장인지를 돌이켜봐라. 먼저 해야 할 일이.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그냥 자기가 한 것을 두고 그냥 모르는 채 지나가 버려. 무시해버려. 이런 것은 다시금 후회할 수 없는 일이 될 수 있어요. 깊이 깊이 하루 한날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하면서 내가 이웃에게, 내가 형제에게 내가 혹이라도 잘못한 것이 없는지, 화목하고 살아가는 것이 주께서 바라시는 뜻이라고 하는 것을 주님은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을 함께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니라. 기도하겠습니다.